1학년을 흔히 스폰지 같다고들 표현하는데요. 실제로 지도해보면 이 표현이 정말 찰떡이에요. 스폰지에 물감을 떨어뜨리면 쏙 빨아들이듯이 학교 생활과 규칙을 알려줬을 때 제일 쏙 잘 빨아들이는 것이 1학년 친구들인 것 같아요. 학교 생활 6년 중에 뛰지 않고 예쁘게 걷는 것, 선생님의 눈을 초롱초롱하게 쳐다보는 것, 1학년 친구들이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. 학교 생활이 처음인 만큼 이 시기에 어떻게 방향을 잡아주고 리드해 주느냐에 따라 세상을 바라보는 기본적인 마음가짐과 태도가 정해지는 것 같아요. 저는 1학년 귀여운 꼬물이들에게 처음인 무엇을 어떻게 하면 쉽고 재미있게 전달할까 궁리하는 것을 좋아해서 저의 개인적인 기질과 1학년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저는 1학년이 좋지만 3, 4월에 1학년이 정말 무섭습니다. <laughs> 1학년 친구들은 학교가 처음인 만큼 궁금한 것이 정말 많고 자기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요. <laughs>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은 잘 듣는 방법을 가르치는 3, 4월이 정말 고되고 어렵습니다.